자, 다시 <laughs> 다시 하던 거 다시. 동사를 쓰는데 동사의 이미 형식은 결정되어 있다. 내가 내 마음대로 I like라고 쓴다고 해서 일형식이 되는 거 아니라고요. 알겠죠? 어, 선생님, 주어랑 동사만 있는 말이니까 일형식이에요. 아니에요. 얘는 삼형식이라고요. 왜? like가 삼형식 동사라. 뭐뭐를 좋아하더라. 목적어 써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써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어, 이 장소가 좋아라고 한다고 I like here 그러면 안 됩니다. here는 일단 명사 아니고 뭘까요? Here는 여기에라는 부사예요. 어, 근데 like가 삼형식이면 뒤에 뭐가 나온다? 삼형식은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 목적어가 나온다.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명사, 목적어가 나온다. 네, 오늘 진도 빨, 여러분 초반에는 진도 빨리 안 나가요. 일단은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 개념을 여러분이 익히고 나면 그 다음에는 훨씬 쉬워. 쓸만해. 자, I like 다음에 그래서 여기가 좋아 그러면 it입니다. 어, 선생님, 여기가 좋아인데 왜 그것이 좋아라고 쓰나요? 아니, like는 목적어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별 의미 없을지라도 아무거나 갖다 넣는 거야. 이해돼요? 영어는 다분히 문법적인 말이라 의미가 없을지라도 무언가 가짜 주어나 가짜 목적어까지 써버리지. 그렇죠. 너무 문법적인 말이라 그래. 주어를 비워놓을 수는 없어요. 목적어를 비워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 좋아라고 할 때 I like it here 그러는 거야. 왜? like가 삼형식이라. I like, 어, 여기가 좋아하니까 I like here? 아니에요. 목적어 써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자, 문장의 형식은 동사에 따라 결정이 되고요. 자, 만약에 일형식 동사를 썼다라면 주어 동사까지만 쓰면 문법적으로 완성된 문장이에요. 그냥 완성된 문장이 아무것도 더 안 써도 돼. 그냥 되게 잘 쓴 거야. 그런데 그렇게만 끝내면 의미 전달이 안 되잖아. 그녀는 산다라고 말할까? 그녀는 서울에 산다라고 할까?
서울에.
그녀는 서울에 산다라는 말을 압도적으로 많이 하겠지. 그녀는 산다라고 할까? 그녀는 행복하게 산다라고 할까?
행복하게.
행복하게 산다라는 말을 많이 하겠지. 자, 그렇게 뭔가 문장을 문법적으로 완성해놓고 어떤 말을 더하고 싶다. 의미에 맞춰 더하고 싶다. 그랬을 때 가장 좋은 게 바로 뭐다? 부사다. 부사다. 그래서 부사를 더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더해야 되는데 그런 부사라는 개념 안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 자, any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부사라는 개념 안에 들어갈 수 있다. 백 퍼센트까지는 사실 아니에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도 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부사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부사라고 생각하세요. 헷갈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그냥 부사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거 영작해볼게요. She lives라고 쓰면 아쉽잖아. 그렇지? 그녀는 산다. 어, 일형식 동사 live, 일형식 동사 맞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아쉬우니까 서울에 산다인데, 자, 봐봐. 그냥 서울이라고 쓰면 어때?
문법이 틀린 거예요. 왜? 일형식 동사 다음에 뭐가 나오면 안 된다라고 기억하는 거야? 명사가 나오면 안 된다라고 기억하세요. 되게 이상하잖아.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막 인터넷 막 찾아보세요. 일형식과 삼형식을 동시에 설명하는 경우는 선생님이 거의 유일해요. 내가 일부러 찾아봐서 사실. 어, 어제 선생님이 이제 수업한 내용을 가지고 블로그에 포스팅했고, 선생님 블로그에 포스팅했거든. 그래서 일형식, 삼형식을 동시에 설명하는 경우가 있나? 그럼 좀 참고해서 보려고. 근데 아예 제로, 아예 없었어. 아예 못 찾았어요. 되게 설명이 많은데 다 일형식, 이형식. 다 일형식 다음에 이형식 설명하거나 일형식만, 일형식만 설명하거나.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 믿으세요. 일형식은 삼형식이랑 비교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형식은 따로 배우는 거야. 날 믿고 그렇게 공부하면 앞으로 영어 공부할 때 되게 유리할 거야. 자, 뒤에 일단 명사 나오면 안 돼. 명사 나오면 몇 형식이니까? 삼형식이니까 이렇게 삼형식이랑 비교하라고요. 그러면 뭔 써도 돼? 부사는 써도 되잖아. 그럼 얘를 부사로 만들려면 앞에 뭘 붙이면 되지? 명사 앞에 전치사를 붙이면 묶어서 뭐라고요? 부사라고요. 자, in Seoul. 그래서 이렇게 in Seoul이라고 쓰는 거지? 납득돼요? She lives in Seoul. 그녀는 서울에 산다. 아니면 그냥 이제 부사는 간단하게 붙이면 되지? She lives 하고 얘도 마찬가지야. 해피라고 쓰면 안 돼. 왜? 이 다음에는 부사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럼 해피를 부사로 어떻게 바꿔요? ly 붙이면 되잖아. 형용사를 부사로 바꿀 때는 자, y는 여기서는 i로 바뀌고요. ly가 붙어서 행복하게 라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자, 어떤 형용사 뒤에 ly를 붙이면 뭐뭐하게라는 부사가 되는 거지. 아, 부사의 해석이 헷갈리면 뭐뭐하게, 뭐뭐히, 뭐뭐로. 한 번 더. 뭐뭐하게, 뭐뭐히, 뭐뭐로. 부사다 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런 식에 대해서는 이게 다 알려준 거예요. 더 이상 알려줄 게 없어요. 이것만 알면 돼.